반갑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역대하 7장 1절에서부터 22절까지 말씀입니다. 성경 봉독해드립니다. 솔로몬이 기도를 마침에 불이 하늘에서부터 내려와서 그 번제물과 제물들을 사르고 여호와의 영광이 그 성전에 가득하니 여호와의 영광이 여호와의 전에 가득하므로 제사장들이 여호와의 전으로 능히 들어가지 못하였고 이스라엘 모든 자손은 불이 내리는 것과 여호와의 영광이 성전 위에 있는 것을 보고 돌을 깐 땅에 엎드려 경배하매 여호와께 감사하여 이르되 선하시도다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도다 하니라. 이에 왕과 모든 백성이 여호와 앞에 제사를 드리니 솔로몬 왕이 드린 제물이 소가 22,000마리요 양이 10만 마리라. 이와 같이 왕과 모든 백성이 하나님의 전에 낙성식을 행하니라. 그때 제사장들은 직분대로 모셔 서고 레위 사람들도 여호와의 악기를 가지고 섰으니 이 악기는 전에 다윗이 레위 사람들에게 여호와께 감사하게 하려고 만들어서 여호와의 인자하심이 영원함을 찬송하게 하던 것이라. 제사장들은 무리 앞에서 나팔을 불고 온 이스라엘은 서 있더라. 솔로몬이 또 여호와의 전 앞들 가운데를 거룩하게 하고 거기서 번제물과 화목제에 기름을 드렸으니 이는 솔로몬이 지은 놋제단이 능히 그 번제물과 소제물과 기름을 용납할 수 없음이더라. 그때 솔로몬이 7일 동안 절기를 지켰는데 하맛 어귀에서부터 애굽 강까지의 온 이스라엘의 심히 큰 회중이 모여 그와 함께하였더니 여덟째 날에 무리가 한 성회를 여니라. 제단의 낙성식을 7일 동안 행한 후 이 절기를 7일 동안 지키니라. 일곱째 달 제23일에 왕이 백성을 그들의 장막으로 돌려보내매 백성이 여호와께서 다윗과 솔로몬과 그의 백성 이스라엘에게 베푸신 은혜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마음이 즐거워하였더라. 솔로몬이 여호와의 전과 왕궁 건축을 마치고 솔로몬의 심중에 여호와의 전과 자기의 궁궐에 그가 이루고자 한 것을 다 형통하게 이루니라. 밤에 여호와께서 솔로몬에게 나타나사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미 너의 기도를 듣고 이곳을 택하여 내게 제사를 하는 성전을 삼았으니 혹 내가 하늘을 닫고 비를 내리지 아니하거나 혹 메뚜기들에게 토산을 먹게 하거나 혹 전염병이 내 백성 가운데 유행하게 할 때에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이제 이곳에서 하는 기도에 내가 눈을 들고 귀를 기울이니 이는 내가 이미 이 성전을 택하고 거룩하게 하여 내 이름을 여기에 영원히 있게 하였음이라. 내 눈과 내 마음이 항상 여기에 있으리라. 네가 만일 내 앞에서 행하기를 네 아버지 다윗이 행한 것 같이 하여 내가 네게 명한 모든 것을 행하여 내 율례와 법규를 지키면 내가 네 아버지 이 나라 왕위를 견고하게 하되 전에 내가 내 아버지 다윗과 언약하기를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한대로 하리라. 그러나 너희가 만일 돌아서서 내가 너희 앞에 둔 내 규례와 명령을 버리고 가서 다른 신들을 섬겨 그들을 경배하면 내가 너희에게 준 땅에서 그 뿌리를 뽑아내고 내 이름을 위하여 거룩하게 한 이 성전을 내 앞에서 버려 모든 민족 중에 속담거리와 이야기거리가 되게 하리니 이 성전이 비록 높을지라도 그리로 지나가는 자마다 놀라 이르되 여호와께서 무슨 까닭으로 이 땅과 이 성전에 이같이 행하셨은고 하면 대답하기를 그들이 자기 조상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신 자기 하나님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들에게 붙잡혀서 그들을 경배하여 섬김으로 여호와께서 이 모든 재앙을 그들에게 내리셨다 하리라 하셨더라. 아멘. 오늘도 본문을 통해서 주신 하나님 뜻을 우리가 깨닫고 발견하는 그런 귀한 은혜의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의 장면은 성전을 건축한 후 성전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봉헌식 장면입니다. 1절부터 함께 보겠습니다. 솔로몬이 기도를 마침에 불이 하늘에서부터 내려와서 그 번제물과 제물들을 사르고 여호와의 영광이 그 성전에 가득하니, 지금 솔로몬이 기도를 마치자마자 불이 하늘에서 내려왔고 번제물을 태웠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이것은 무엇을 얘기하느냐? 하나님께서는 지금 솔로몬이 지은 성전을 받으셨을 뿐만 아니라 솔로몬이 앞에서 기도드렸던 기도 역시 하나님께서 들으셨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2절에 보니까요. 이제 보니까 하나님의 영광이 성전에 가득함으로 제사장들이 성전에 들어갈 수 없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전에 유일하게 들어갈 수 있는 제사장들이 지금 못 들어간다라는 것은 인간은 하나님과 직접 만날 수 없는 존재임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날 저와 여러분은 당시 제사장들과 다릅니다. 당시 제사장들은 하나님을 만나면, 왜 하나님을 만날 수 없습니까? 만나면 죽기 때문에 그렇죠. 하나님이 임재해 계시는 성전에 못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하지만 우리는 하나님을 직접 만날 수 있습니다. 왜 제사장도 못 만나는 우리는 하나님을 만날 수 있습니까? 바로 중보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그분의 은혜로 인해 우리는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예전에는 제사장을 거쳐야지만 죄 용서를 빌고 기도하고 찬양하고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었지만 이제는 직접 예수님께 기도하고 직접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아직도 몇몇, 거의 없지만 몇몇 성도님들이 이 목사님의 기도빨은 세고 자신의 기도빨은 약하다라는 그러한 생각을, 그러한 개념을 갖고 계시는 분이 있는데요. 아닙니다. 네, 아까도 말했지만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주인으로 믿고 있다면 여러분은 직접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존재이기 때문에 여러분의 모든 기도는 하나님께서 들으신다라는 것이죠. 네. 어떤 목사님이 기도를 많이 해서 응답이 많이 이루어졌다고 해서 하나님이 그 사람의 기도만 더 듣는 그런 일은 없습니다. 네. 우리는 모두 똑같은 자격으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 하나님께 직접 나아갈 수 있는 이 복을 누리지 못하니까 이게 얼마나 은혜스럽고 대단하다는지를 깨닫지 못하니까 아, 내 기도보다는 목사님의 기도 빠를 뭐 이런 식으로 생각하는 분들이 많이 있다라는 거죠. 네. 하나님께 직접 나아가서 기도하는 것, 찬양하는 것, 예배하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이 시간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오늘 너무나 이러한 일들을 쉽게 하고 있기 때문에 이 하나님 예배당에 나와서 하나님께 찬양하고 기도드리고 예배하는 이것이 얼마나 큰 은혜인지 못 느끼며 생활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네, 예배를 드린다는 것 자체가 하나님의 은혜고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3절에 보니까요. 3절에 보니까 여호와의 영광이 성전 위에 있는 것을 보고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경배하고 감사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네, 찬양하는 모습이죠. 여호와의 영광이 이 구체적으로 무엇인지는 알 수는 없습니다. 그렇죠? 하지만 이 앞전에, 바로 앞장인가요? 네, 앞장인가요? 앞장인가요?
표현법으로 볼 때 구름과 같은 것이, 마치 구름과 같은 것이 이 성전을 휘덮고 있다라는 것을 눈으로 볼 수 있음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네, 피조물인 인간이 하나님의 영광이 성전에 머물러 있다라는 것을 볼 수 있다라는 것 자체만으로도 이것은 은혜입니다. 네, 그렇죠. 이것으로 인해서 하나님께 경배하고 충분히 감사할 수 있는 거죠. 어떻게 인간이 하나님의 영광을 볼 수 있단 말입니까? 여기서 모든 이스라엘 백성이라고 말하고 있는데 사실 정확하게 얘기하면 유다 백성이죠. 남유다 백성들이죠. 왜냐하면 북이스라엘은 멸망했고 또 남유다 백성들이 포로로 갔다가 다시 귀환했기 때문이죠. 하지만 성경은 특별히 구별하지 않고 그냥 이스라엘로 호칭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고요. 4절 말씀입니다. 이에 왕과 모든 백성이 여호와 앞에 제사를 드리니, 봉헌식의 마지막 순서로 감사 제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왕과 모든 백성들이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 모습, 왕권 통치가 아닌 신정 통치의 이상적인 모습입니다. 오늘날 많은 리더자들이 하나님을 중심으로 한 신정 통치를 하고 그렇게 그룹을 이끌어가야 되는데, 나라를 이끌어가야 되는데, 자신의 유익을 위해서, 자신의 명예를 위해서, 자신의 신념의 승리를 위해서 통치하려는 그런 모습을 많이 보게 됩니다. 정치뿐만 아닙니다. 우리가 교회에서도, 목장에서도, 일터에서도, 심지어 가정에서도 내 중심, 나의 유익, 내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을 중심으로 한 통치가 이루어져야 됩니다. 그것이 하나님 나라이기도 하잖아요. 네. 5절입니다. 5절 보시면 여기서 낙성식이라는 얘기가 나오죠. 낙성식. 이 사전적인 의미는 집을 짓고 축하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성전을 짓고 하나님께 성전을 봉헌하니까 봉헌 바치고 그 바치는 일에 대해서 축하 행사를 하는 것을 낙성이라고 하죠. 낙성식이라고 하는 거죠. 제사로 따지면 화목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6절 말씀. 6절 말씀은 제사장들이 레위인들도 하나님을 찬양하기 위해서 악기를 든 모습을 이야기하고 있고요. 또 7절 솔로몬이 성전 앞들에서 번제물과 화목제물의 기름을 드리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원래는 놋단에서 이 제사의 기름을 처리해야 하지만 이 드려지는 제물이 너무 많기 때문에 이것을 감당하기 위해서 임시로 성전 앞들 가운데를 구별해서 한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여기서 솔로몬이 지은 놋제단이 이 번제물과 소제물과 기름을 용납할 수라고, 지금 용납할 수 없다라고 적혀 있는데 이것이 작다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실제로 이 열왕기상에 보면 이 가로 세로 9.2m로 이 놋제단이 아주 큽니다. 그런데 앞에서 말씀드리셨지 이게 왜 용납할 수 없는 거냐? 네, 낙성 기간이기 때문에 수많은 소와 제물들을 잡아야 했기 때문에 이것을 다 처리해내기에는 아주 큰 거지만 이 놋단이 작았다라는 거죠. 이해가 되시죠? 그런 의미로 보시면 되고요. 8절입니다. 8절에 보니까 이 솔로몬은 7일 동안 하맛 어귀에서부터 애굽강까지 절기를 지켰다라고 하고 있는데, 여기서 나온 여기 지역명은 이 솔로몬 왕국의 이 경계 지역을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모든 지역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여 함께 성전 봉헌식, 낙성식을 기뻐하며 또 지키고 있다라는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네. 9절 말씀은 7일 동안, 첫 7일 동안 제단을 봉헌하였고, 그 다음 7일은 절기인 장막절을 지켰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고요. 10절, 11절에 보니까 솔로몬과 백성들은 이 기간에 하나님의 은혜로 기뻐하고 즐거워하여 솔로몬이 계획했던 모든 것이 성공적으로 마쳤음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12절부터는요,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나타나서 하신 말씀을 이야기하는데요. 내용은 두 가지로 간단합니다. 하지만 이제 언급해드리면, 12절 내용은 이제 솔로몬아, 네 기도를 내가 들었다. 네가 지은 성전을 택하여 제사를 받을 것이다. 13절에 내가 비를 내리지 않게 하거나 메뚜기 떼로 땅을 망치거나 백성들에게 병을 보낸다면, 14절에 내가 내 백성이 자기가 한 일을 뉘우치라고 나에게 기도하고 내 말을 따르고 악한 길에서 돌이키라고 그들의 기도를 듣고 그 죄를 용서하며 그들의 땅을 고쳐줄 것이다. 15절 말씀은 이제 성전에서 하는 기도를 내가 듣고 귀 기울이겠다. 내가 성전을 택하고 거룩하게 했으므로 내 눈과 마음에는 항상 여기에 있을 것이다. 솔로몬, 네가 행동하기를 너희 아버지처럼 내가 명령한 모든 것을 행하고 율례와 법규를 지키면, 18절, 내가 너희 나라를 강하게 해주겠다. 이것은 내가 너희 아버지와 아버지 다윗과 맺은 언약이다. 나는 너희 아버지에게 네 집에서 이스라엘을 다스릴 왕이 끊임없이 나올 것이다 라고 약속을 했다. 19절에 그러나 너희가 나를 돌아서서 내가 준 율례와 계명을 버리고 다른 신을 섬기면, 20절 내가 너희에게 준 땅에서 너희를 뿌리채 뽑아버리고 너희가 지은 성전을 버려서 모든 민족들의 웃음거리가 되게 하겠다. 21절 지금 성전이 귀하고 높임을 받을지라도 그때는 이곳을 지나가는 사람마다 놀리며, 놀라며, 하나님께서 무슨 까닭으로 이 땅과 이 성전을 이렇게 하셨을까라고 하면서 22절 그때 사람들이 대답하기를 조상들이 이집트에서 인도하신 분을 버리고 다른 신들에게 붙잡혀 그들을 예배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 모든 재앙을 그들에게 내리셨다고 말할 것이다 라고 말하면서 오늘 본문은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솔로몬 왕과 이스라엘 백성 전체가 성전을 봉헌하는 장면과 이에 화답하시는 하나님, 그리고 솔로몬을 통해서 약속과 경고의 메시지를 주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보았습니다. 현재 포로 귀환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과거 화려했던 영광이 회복될 그 기미가 보이지 않았고, 그래서 하나님을 점차 멀리하기 시작했습니다. 심지어 제사장들도 레위인들도 성전을 떠나기 시작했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역대기 저자는 오늘 솔로몬과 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최선을 다해 하나님께 기쁨으로 봉헌식을 올려드리는 모습을 보여주고 이에 화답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기술하면서 성전에서 다시 열정과 기쁨을 다해 하나님께 기도하고 예배드리면 하나님의 영광을 볼 수 있을 것이다 라는 소망의 메시지를 전하고 있고요. 혹 그렇지 않고 악한 길에서 계속 간다면 하나님께서는 결국 그 성전도 버리시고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을 비웃음거리로 만들어 보겠다라는 경고의 메시지를 오늘 말씀하고 있는 그런 메시지였습니다. 오늘 말씀 묵상합니다. 포로 귀환 후 믿음이 흔들리고 하나님을 멀리하고 있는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역대기 저자는 솔로몬의 봉헌식 장면을 보여주면서 왕을 포함한 모든 백성이 한마음으로 하나님께 봉헌하며 기쁨으로 예배를 드리니 하나님의 영광을 보는 것을 언급하면서 너희들 지금 하나님께 멀어지고 있지? 솔로몬 때 봐. 온 마음과 온 기쁨으로 하나님께 예배해야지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해. 하나님의 임재를 볼 수 있어. 너희들 다시금 너희 마음을 이 시간 한번 모아줄래? 라는 메시지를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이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 공동체에게 주시고자 하는 메시지는 무엇입니까? 포로 귀환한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예전의 영광이 회복될 기미가 없어서 몸도 마음도 점차 힘들어져서 하나님을 멀리하고 있는 상황은 아니십니까? 말씀에 비춰 자신을 점검하시길 원합니다. 솔로몬과 이스라엘 백성처럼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기쁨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한없는 감사와 축제를 드려지는 예배를 경험하는 그러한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기도하실 때 하나님께 직접 나아가는 귀한 복을 누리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이것이 얼마나 귀중하고 소중한 일인지를 잊고 있었음을 고백합니다. 또한 매주 매일 드리는 이 예배를 감사함의 축제로 드리고 있는지 하나님 이 시간 저를 되돌아보게 해주시고, 또 뜻대로 살지 않겠다면 벌 주시겠다라는 하나님의 경고의 메시지를 새기며 오늘도 주어진 하루, 주어진 자리에서 최선을 다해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는 그러한 저희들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또 코로나로 인해 힘들어하고 있는 많은 사람들과 수고하고 있는 사람들과 또 코로나가 걸려서 또 고통스러워하는 환자들과 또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또 중보해 주시고 개인 기도하시고 자유롭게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